기운이 없고 피곤이 잘 풀리지 않나요? 정력을 높이는 한방 요리가 있습니다. 동의보감이 추천하는 전통 보양식과 그 효능까지 알려드릴게요. 1. 보양의 황제 삼계탕. 효능 인삼, 황기, 대추가 들어가 기력을 보충하고 면역력을 강화. 한방 포인트 동의보감에서 인삼은 원기를 보충하고 피로를 회복하는 데 탁월하다고 기록. 추천 대상 피로가 심하고 면역력이 약한 분들. 2. 스태미너의 왕장어탕. 효능 장어는 신장을 강화하고 양기를 북돋우는 음식으로 유명. 한방 포인트 장어는 허약한 기운을 보충하고 혈액순환을 도와준다. 동의보감. 추천 대상 혈액순환이 안되고 기력이 떨어진 분들. 삼양기 충전 녹용탕. 효능 녹용은 신장 기능을 강화하고 정력 증진에 도움. 한방 포인트 동의보감에서는 녹용을 양기를 북돋우고 허약한 기운을 보충하는 최고의 약재로 소개. 추천 대상 체력이 약하고 기운이 쉽게 떨어지는 분들. 2. 정력을 높이는 생활 습관. 1. 규칙적인 운동, 가벼운 유산소 운동과 하체 근력 운동이 정력 강화에 도움. 2. 숙면 필수. 밤 11시 새벽 3시가 몸이 회복되는 황금 시간대. 3. 스트레스 관리. 한방에서는 과도한 스트레스가 기력을 손상시킨다고 설명. 동의보감이 추천하는 한방 요리 꼭 드셔보세요. 기력 충전하고 활력을 되찾는 데 큰 도움이 될 거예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and 구독 부탁드립니다.